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금곡동 도시재생대학 육 강 지역축제 만들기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강의를 진행할 박소연입니다. 이번 육 강에서는 지역 문화가 함께 어울려 펼쳐지는 지역 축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의는 축제에 대한 이해, 키워드로 보는 국내외 지역 축제의 사례, 그리고 이러한 축제를 만드는 과정을 간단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축제의 성공 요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집어내고 주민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는 축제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몇 가지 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간 주변에서 크고 작은 마을 축제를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런 축제가 지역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진행한 이천십칠 지역문화 실태조사에 따르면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의 위기, 그리고 도시 재생 활성화 속에 우리 삶의 가장 기초 단위인 마을에 대한 관심이 증대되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마을 축제는 마을 공동체의 화합과 공동체성을 강화하고 고유한 문화의 전승과 대외적인 관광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컨텐츠라고 말합니다. 마을 축제는 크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볼 수 있는데요. 주민화합축제, 전통문화축제, 관광축제, 산업축제, 특수목적축제의 다섯 가지 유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 산업축제는 농업, 축산업, 어업, 상업 등의 발전을 목적으로 개최되는 것으로 관광개발형 축제와 같이 병행되기도 합니다. 특수목적 축제란 특정 인물이나 사건, 사회적 이슈를 부각하기 위해서 개최되는 것으로 환경축제나 계승대회, 추모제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축제의 성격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축제는 이전에 없었던 컨텐츠를 새롭게 만들거나 서로 엮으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과정입니다. 축제를 만들기 위해서는 목적과 가치를 가지고 전략적이어야 하며 종합적인 식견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축제 진행 과정에서 사람들은 필요에 따라 때론 개별적으로 움직이기도 하지만 보통은 참여자들이 협력하고 능동적으로 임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일상에서 정체되었다고 느끼거나 이슈나 갈등이 있는 상황에서 축제를 통해서 일탈의 기분을 느끼며 문제 해결의 실마리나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많은 크고 작은 축제들이 전국 곳곳에서 개최되고 있는데요. 어떤 특색과 가치를 가진 축제들이 있는지 몇 가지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부산입니다.
부산 사하구 감천동에 위치한 산간마을인 이곳은 이천구 년 문화관광부가 주관한 마을예술 프로젝트 공모전에 당선되어 낙후되어 있었던 주거지에서 감천문화마을로 탈바꿈하였습니다. 높은 경사의 언덕, 다닥다닥 붙어있는 주택들, 좁고 복잡한 골목이 연속되는 이 지역에서 대규모의 축제를 진행하는 것은 이전에 상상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감천문화마을 골목축제에서는 네 가지 테마 골목이 있고 이 골목을 지나는 지역 주민들과 아티스트들의 퍼레이드도 있습니다. 담벼락에는 벽화와 조각물로 포토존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트릭 아트가 그려져 있으며 넓고 복잡한 마을 곳곳을 스탬프 투어로 연결시켰습니다. 옥상에서는 다양한 공연들이 이루어지며 골목에서는 벼룩시장과 체험부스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민들은 축제 기간 동안 골목 곳곳에서 안내를 하고 부스 운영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스탬프 투어를 완료한 관광객에는 기념품으로 찍은 사진을 출력해주거나 지역 상품을 선물해주기도 하는데요. 상품 중 하나인 황토 가마 소금은 주민 소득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소금 가마 터가 있었던 감천의 지리적, 역사적 유래를 되살려 개발한 관광 상품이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연간 방문객이 이백만 명이라고 하니 십 년 안에 엄청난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곳 남양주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많이 알고 계실 축제입니다. 바로 그동안 다산문화제로 진행되어 왔다가 작년 그 명칭이 변경된 정약용 문화제입니다. 정약용이라는 특정 인물과 시대적 역사를 조명한 이 축제에서는 시민들이 참여하는 정약용 사색의 길 걷기 대회가 열리고 남양주 시립합창단의 창작 뮤지컬 정약용이 선보입니다. 또한 음악회, 전통 의례 행사, 강연, 역사인물, 의상체험, 다산 가족캠프 등이 함께 진행되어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지역의 시장에서도 특별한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중구에 있는 국내 최대의 건어물 전문 전통시장인 신중부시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천십육 년부터 시장 상인연합회가 주관하고 중구의 청년 예술가들이 함께 참여하는 신중부 건어물 축제가 개최되고 있는데요. 저렴한 건어물 가격 이점에 때론 셰프가 직접 건어물 안주를 조리해주기도 하고 저렴한 가격에 맥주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청년 예술가들은 건어물 명칭 맞추기 퀴즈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해적 분장을 하고 돌아다니면서 만취 중부 해적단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 생활 동아리와 시장 상인들의 공연과 마술, 분장 체험도 함께 진행되어 서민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축제로 시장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특정 타겟팅과 특정 테마를 중심으로 진행한 축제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서울 문화비축기지에서 진행한 책토끼와 책으로 놀장이란 축제는 유아 및 어린이들을 위해 책을 테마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앨리스 언니와 함께하는 어린이 동화책 퀴즈 풀기, 어린이들의 고민을 상담해주는 북닥터, 상담을 기반으로 어린이 그림책을 선물하는 책약국, 그리고 아나운서의 목소리로 동화책을 읽어주는 북큐레이터, 어린이들이 직접 책과 장난감 등을 판매하는 토끼책 플리마켓, 그림자로 보는 공연, 애니메이션 상영, 보드게임 등이 진행되었는데요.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거리 연극을 테마로 진행된 축제도 있습니다. 바로 수원 연극축제 숲속의 파티입니다. 참고로 축제 장소인 경기 상상 캠퍼스는 예전 서울대 농대가 있었던 곳으로 이천삼 년 학교가 서울로 이전하면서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한 곳입니다. 굴삭기와 무용수가 공존하는 연극이 캠퍼스 공원에서 진행되기도 하고요. 중앙 통로에는 연기자들이 색소폰을 연주하면서 지나가기도 합니다. 때로는 시민들이 연기자가 되어 거리 공연에도 직접 참가하기도 하는데요. 거리극이면서 이동형인 공연에는 연기자와 관객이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진행됩니다. 저녁에도 삼천 개의 촛불이 밝혀지고 가족 단위의 사람들이 충분히 숲속에서 나들이를 만끽할 수 있도록 해주는 행사입니다. 획기적으로 차별화된 컨텐츠로 참여하는 사람과 보는 사람들의 관심과 재미를 이끌어내는 행사도 있는데요. 서울 한강공원에서 진행되는 한강 멍때리기 대회는 지치고 바쁘고 답답한 일상에서 탈피하고 싶은 사람들이 미리 지원을 하여 심사를 거친 남녀노소 후보들이 현장에 참여하는 행사입니다. 도심 한가운데서 침묵하고 멍을 때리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참여자들 및 진행자들과 축제의 즐거움을 만끽하기도 합니다. 도시의 공간, 경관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킨 행사도 있습니다. 파킹데이입니다. 이 행사는 일 년에 단 하루 자동차가 점령하고 있는 도로 주차장의 일부 또는 전부를 공원으로 만들어보자는 글로벌 이벤트인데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기반을 두고 있는 리바라는 단체에 의해서 이천오 년부터 시작되었으며 전 세계적으로 백사십여 개가 넘는 도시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서울 홍대와 안산 원곡 본동에서 시행된 적이 있습니다. 이 행사는 많은 차량으로 보행권과 건강이 위협받고 있는 도시에서 잠깐이나마 큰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행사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무척 다양합니다. 운동, 전시, 놀이, 음악 감상, 일광욕, 독서 등의 활동은 도시 내 공간에 대한 새로운 경관과 문화 경험의 가능성을 확대해 주었습니다. 방금 보신 파킹데이의 사례와 비슷한데요. 도시의 넓은 주차장에서 도시 재생을 주제로 진행된 마을 축제도 있습니다. 경기도 안양시 석수이동에서는 작년 처음으로 행정복지센터 옆 공영주차장에서 작은 도시재생 마을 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그간의 도시재생 사업과 참여 주민들의 활동을 함께 공유하고 소통의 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주민 참여 위주의 프로그램이 기획되었는데요. 지역 주민들의 공연, 플리마켓, 먹거리 부스, 마을 갤러리, 지역 공방 체험 부스, 지역 기관의 홍보와 체험, 주민 참여 이벤트와 스탬프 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참 많은 지역의 축제가 있습니다. 최근 반려동물에 대한 관심과 보호 캠페인을 위해서 진행된 선유마을 고양이 축제도 있고요. 먼 지역에서 영화와 힐링의 다양한 콘텐츠로 멋지게 개최되고 있는 무주 산골 영화제도 있습니다. 때론 한 장소에서 두 개의 행사가 융합되어 축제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일본 도쿄 아오야마 유엔대학교 캠퍼스 내 작은 광장에서는 주말에도 도쿄 커피 축제와 파머스마켓이 함께 개최되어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이런 축제를 우리 마을에서 만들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과정이 필요할까요? 크게 여섯 가지 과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지역에서 축제를 기획하고자 하는 배경, 목적 등을 확인하고 이를 논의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후 세부적으로 지역의 자원 등을 사전조사하고 구체적인 축제의 목표와 전략, 타겟팅을 진행합니다. 어느 정도 축제의 기본 틀이 확정되었다면 본격적으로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에 돌입합니다. 행사 당일 현장의 물자와 인력, 프로그램 운영 등을 마친 후에는 사후 관리도 매우 필요합니다. 작년에 제가 진행했던 실제 주민축제 기획과정을 사례로 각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참여자들과 함께 그 지역만의 이슈나 현황을 면밀하게 이야기해 나갑니다. 축제를 만들려는 단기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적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함이죠. 사전 조사 과정에서는 축제를 개최하고자 하는 현장 및 인근 지역을 참여자들과 함께 현장 답사합니다. 지역의 축제와 연계할 만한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도 정확하게 확인하고요. 인근 지역에서는 어떠한 행사들이 개최되고 있는지 조사해야 합니다.
지역의 자원을 잘 활용하면서도 인근 지역의 타 축제와의 차별성을 고려해서 정확한 대상과 테마를 잡습니다. 이에 따라 축제 명칭과 방향도 구체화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본격적인 행사 준비를 위해서 프로그램, 현장 배치, 홍보, 예산, 업무 분장 등에 대한 세부 계획을 구상합니다. 행사 당일 현장 물자를 세팅하고 인력 교육, 프로그램 진행, 그리고 모니터링을 진행합니다. 행사가 끝난 후에는 사후 홍보와 자료의 기록화, 그다음에 차년도 행사 진행을 위해서 여러 참여자들과 평가와 개선 방향 도출의 과정을 거칩니다. 이렇게 축제 기획과 운영 과정을 간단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축제를 만드는 과정은 분명 쉽지 않습니다. 특히 축제를 처음 개최하는 경우나 대규모 행사를 개최하는 경우, 지역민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에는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요. 그래서 좋은 축제를 만들기 위해 꼭 고려하셨으면 하는 몇 가지 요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역성이 잘 도출되어 프로그램 곳곳에 녹아들고 지속적으로 발현될 수 있는 컨텐츠를 발굴하는 일입니다. 이런 콘텐츠를 잘 끌어내고 협조를 얻으면서 축제를 잘 진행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의 공감도와 축제에 참여하는 이들의 만족도도 함께 고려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의 중장기 비전을 수립하여 이에 부합하며 함께 갈 수 있는 축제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축제 현장 운영 능력, 편의성, 축제 전략의 합리성도 축제 성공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주민이 주체가 되어 축제를 직접 만들기 위해 몇 가지 도움이 될 만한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축제는 축제를 만드는 사람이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축제의 정체성과 지역성을 고민할 때에도 재미와 매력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축제를 만드는 사람이 진행 과정으로 행복과 만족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많은 지역민과 이해관계자가 모여 진행하다 보면 어느 순간 배가 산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결정이 쉽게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포기하지 않고 우선 가능한 선택과 집중을 해서 추후 보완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축제 준비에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준비 기간에도 일정 관리도 중요하지만 함께 하는 사람들 간의 네트워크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해야 합니다. 행사는 반드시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사전에 안전계획을 수립하고 운영 인력이 잘 숙지하며 진행할 수 있도록 사전 교육과 리허설을 함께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중요하지만 제일 안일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행사 종료 후 평가와 향후 개선을 위한 논의의 과정은 꼭 필요합니다. 축제 참여자들의 대회 만족도, 축제를 준비한 실행단의 평가 등을 두루 조사하고 편안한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며 기록을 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다음에 더 나은 축제를 만들기 위한 개선 방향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축제를 만드는 과정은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역 주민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어 긴 시간 고민하고 조율하고 노력하여 일구어낸 축제는 분명 그만한 가치와 보람이 있습니다. 부디 그 과정을 즐겁게 즐기시면서 함께 축제를 만드는 과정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